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은 요거를 부셔 볼 거예요. 왜냐? 손이 잘렸어. 이게 뭐냐? 언제쯤 잡히는 휴대폰 충전기 그겁니다. 이거 부셔 볼 거예요, 오늘. 여기 조금 해놨어요. 조금 해놔서 마저 힘주면 부서질 겁니다. 이제 안에 뭐가 있나 궁금해서 부셔보는 거죠. 안에 궁금하니까. 부러졌고, 여기 선 이렇게 구조가 이렇게 돼 있네요. 뭔가 조그만 게 하나 들어가 있네. 살살 뺄 수 있을까? 못 뺄 것 같은데. 그럼 또 부셔. 살살 빠질 것 같기도 하고. 빠졌다. 빠졌네. 요 안에는, 요 안에 뭐야 이거? 이거 코드네. 코드랑 조그만 핀 하나 있네요. 조그만 핀 하나 있고, 여기는 이렇게 여기 전선으로 돼 있고 연결돼 있고, 다 납땜돼 있네. 여기 다 납땜돼 있어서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고. 이거 솔직히 잘 모르겠어. 뭐가 뭔지 잘 모르는데 그냥 하나씩 보면서, 요거 똑같은 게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. 똑같은 게 두 개가 들어가 있고, 요거 저항 하나, 요거 뭔지 모르겠고, 또 뭔지 모르겠고, 뭔지 모르겠고, 뭐 이런 거, 이거 하나 들어가 있네요. NE100 DR1760이라고 돼 있는 거 하나, 오, 요것도 똑같은 거 두 개 들어가 있고, 또 똑같은 거 두 개 들어가 있고, 요거는 뭐 전선인데 초록색은 뭐 아시다시피 접지, 빨강, 초록, 흰색, 검은색 해서 선 들어가 있고, 여기도 똑같이 들어가 있고요. 뒷판은 뭐 내가 더 이상 분리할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은데, 뒷판은 뭐 일단 납땜이 많이 돼 있고요. 뒷판은 요거 하나랑 요거 하나랑 뗄 수 있는 건 요거랑 뭐 저항들 조금 들어가 있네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네 개, 뭐 칩 두 개랑 똑같은 것 같기도 하고 다른 것 같기도 하고. 똑같니? 다른 거 하나씩 하나, 둘, 셋, 네 개씩 들어가 있고, 뭐 이런 구조네요. 예, 이과생들이 아주 좋아할 것 같은 구조들. <laughs> 저는 문과생이라 잘 모르겠지만, 아무튼 요 안에는 이런 게 들어있습니다. 예, 궁금하시면은 여러분들도 뭐 잘려 있으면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해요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. 안녕.